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챌린지는 제 옆에 저기 여기요.
왜 어디야 어디야? 아, 어지러. 어. 안녕? 아, 너 왜 아파 또?
뭐야. 뭐야. 방금 누가 치신 것 같은데?
잠깐만.
네.
네, 죽였어.
아. <laughs>
아, 안 죽었네?
그만 싸워! 아유, 아유. 아, 저, 안녕하세요. 요즘 미남 컨셉 밀고 있는 칠각병님 아니십니까?
안녕하세요. 야, 그게 컨셉이냐? 대본이지 그게?
그게 컨셉이지, 바보야. 나 순간, 나 깜짝 놀라서 그게 컨셉이냐?
아, 그런가? 아, 예.
진짜지라는 줄 알았네.
<laughs>
<laughs> 와, 나 오늘 다 때려칠
에이, 설마 제가 그러겠어요.
뻔했네, 진짜. 다 깜짝 놀랐지? 제 우재 수현이 다 깜짝 놀랐잖아.
야, 이거 악마의 편집 당하는 거 아니냐?
악마의 편집 당할 것 같다, 뒤에. <laughs>
아, 제발 진짜 제발. 안티 생긴다 나.
아, 요즘 팬분들이 참 칠각별님 너무 잘생겼다고, 완전 꽃미남이라고.
세뇌를 성공했죠.
네, 세뇌 뭐 다 집단 최면 걸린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여튼 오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명절이 끝났네. 근데 너희들 명절에도 촬영했다면서? 불쌍한 중생이네, 저리가. 아.
심지어 마지막 연휴까지 촬영하고 있다 지금.
유유유유유. 괜찮아. 난 즐거운데?
너는 제주도 갔다 왔잖아.
아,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야.
<laughs> 떠나요. 어머, 자네도 가게. 안녕하 딱딱딱 반갑다. 나는 무사히 추석에서 살아남았다. 휴. <laughs> 오늘 게스트는 왠지 모르겠지만 잘생겼다고 하는 각별이래요.
<laughs> 저번에 각별 일령.
오늘 각별님 황수. 오늘의 미니게임은 Fireball Dodge. 보스의 동상에서 운영자를 쏘는 화염구를 잘 피하면 된대요. 총 4분 동안 게임이 진행되며 많이 죽을수록 많이 깎인다. 오케이, 딱.
응?
오늘 보스는 비홀더. 비행형 몬스터인 비홀더는 공중에서 여러가지 탄환을 발사한대요. 탄환은 디버프 탄환과 폭발성 탄환 두 가지가 존재하고 이중 디버프에 맞으면 4개에서 6개 디버프와 동시에 키보드도 반전이 된대요. 오, 다섯 마리가 동시에 소환된다는데?
키보드가 반전이 된다고?
이거 좀 오늘 좀 셀 것 같은데?
끔찍한데?
뭐 여튼 일로 오세요. 잘생긴 각별님. 하하하.
예예.
하하하하하.
아.
하하하하.
피디님하고 요즘 다 대본 이상하게 짜가지고 나만 골 아프다고.
에헤. 어? 에이, 좋으면서 그래.
<laughs>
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그러시면 안 되거든요, 지금.
예예예.
요즘 병에 걸리신 것 같아요. 연예인병이라고.
야, 대본이라고 그거.
여기 대본 없잖아, 지금은.
여긴 없지.
근데 좋아했잖아.
아, 당연히 좋지.
그렇게 하겠다. 하긴 못생겼다고 하는 것보다 잘생긴 게 낫잖아.
그치.
그치. 네, 여튼 여러분 저 위에 보시면 지금 운영자가 철갑옷 입고 있는데요. 우리 화염구 쏜다니까 피하도록 하죠. 4분 동안. 해보세요.
아, 이 안에서 피하면 되는 거야?
네, 잘 피해.
아, 뭐 쉽네.
쉽대.
어디?
그 나만 쏘는 거 아니냐 이거?
올루! 뭐, 야. 근데 이거 불 끄면서 다녀야겠는데?
오. 어?
이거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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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뭐야? 불.
오, 헤이! 야, 이거 물, 아니, 근데 이제, 이거 명중률이 좀,
이거 잘 못 맞추는데 운영자들? 저기
저희, 네.
예.
쏴보세요! 이거 이렇게 피하면 되는 거? 아이고! <laughs> 아, 뜨거.
이거 역대 아!
아니, 근데 이게, <laughs> 불이 붙으니까, 불 꺼야 되는데, 이거 나중에 그럼 피할 데가 없어.
잘 맞추네. 일단 지금 꺼두면 될 듯.
그니까.
다 꺼버려.
깜짝이야. 야. 헤헤헤! 에헤, 피했지롱!
버려.
피했지롱!
오우, 피했다.
오우. 오우, 센데? 어우! 이거 얼만큼 터지는지 잘 모르겠네.
차차차. 나한테 노리고 쏘지 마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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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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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! 아, 뜨거워.
차차차차차차차차차.
뭐야, <laughs> 내가 방금 날린 것 같은데, 다시?
어?
<laughs> 날리면 되잖아, 이거!
날려지나?
야, 쏴봐!
날려지나?
내가 날렸어, 방금.
반격해, 반격해, 공격해, 운영자.
아! 아파.
운영자 공격해!
야, 그러다가 괜히 더 맞는다니까?
아!
조심해야 돼.
저기요, 저 배고픔이 없어요.
알아서 하세요. 버프 주실 수 있잖아요, 본인한테. 아, 뜨거.
이펙트.
빨리, 빨리 줘, 빨리 줘, 빨리 줘.
<laughs>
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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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아, 나이스.
이거 안 죽겠는데?
덤벼. 오케이!
나이스!
반격의 사막이다, 반격의 사막!
<laughs> 공격해!
<laughs> 나 진짜 완벽하게 썼어.
어, 오!
헛! 덤벼라!
잘한다.
덤벼라, 운영자들. 헤헤헤.
안 쏘는데?
승리하였나? 헛!
나도!
야! 오!
어디다 쏴?
뭐야, 어디다 쏴? 우재 삐졌대. 아, 우재야, 미안해. 하지 말란 말 없었잖아, 근데.
맞아. 알았어, 안 할게.
안 할게, 안 할게. 아, 뜨겁다. 아이고, 아이고, 뜨겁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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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들다, 이거.
아이고, 너무 힘들어.
난이도 봐.
뜨겁다, 뜨겁다.
너무 높다.
난이도 너무 높은데? 이거 두 명이서 동시에 쏴도 이거 다 피하겠다.
야, 우재가 만들었네. 야, 우재가 역시 게임 잘 만드네.
아? 그냥 우재가 게임을 잘 만든다니까?
나 여기 있으면 안 맞는 거 아니냐, 이거?
우재 이거 좀 더 긴박하게 쏴도 괜찮을 것 같아. 우리 너무 잘 피하거든, 지금.
맞아. 나 근데 여기 있으면 못 맞출 것 같은데? 각도가 일로 못 때려.
아, 진짜? 아, 진짜?
응.
어우.
뭐야, 때리네?
야, 가시는데요? <laughs> 충분히 가시는 것 같은데? 어휴, 어휴, 어휴. 폭격 맞으시네.
짜짜짜짜짜.
근데 이게, 어우, 덤벼라. 왜 각별님만 노리죠?
나 피 없어.
각별님만 노리는데요, 지금?
도망갈 거야. 아, 뭐야, 왜 아파?
피 4네, 4? <laughs> 왜 아프긴 내가 때렸으니까 아프지. 야!
죽을 것 같은데?
뭐 이제 두 발씩 쏘는데?
이제 두 개씩 쏜다. 호차! 아, 아파.
<laughs> 운영자님?
뭐야, 떨어졌어. 저 운영자님 떨어지셨네요. <laughs> 우리 봐주려고 지금, 그런 거죠?
야, 오랜만에 lucky block 많이 얻겠다.
우후! 이거 좀 후회해. 이거 오늘 보스가 센가 봐.
저 공중에 떠 있는데 막 하나?
아유, 이거 한 번도 안 죽을 것 같아. 아유, 뜨거워.
그러니까. 아아아. 노리지 마, 노리지 마.
각별님 한 번 죽여봐요, 여러분.
나를?
네.
감히 나를?
<laughs>
아 뜨거. 너가 왜 날 때려?
죽여보려고.
차차차차차차.
우후!
이거 불만 이렇게 꺼도.
이거 뭐, 그래, 이거 쉽네. 아유, 아유!
너 왜 죽어?
몰라, 나 한 방에 죽었어!
야, 그 너 주위에 왜 이렇게 뭐가 많니?
아니, 나 왜 한 방에 죽지? 이거 데미지 세게 한 것 같은데, 저거?
야, 너 죽은 자리에 불 엄청 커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세?
야, 갑자기 엄청 세졌어! 아니, 무슨 막판 버닝이야, 45초가.
이거 뭐 저거 조절할 수 있어?
어? 오! 오, 야! 맞으면은 반피가 다, 반피가.
피했다, 피했다.
얘 왜 이렇게 세졌냐, 갑자기? 야, 끝났다.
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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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뭐야, 나만 한 번 죽었잖아, 야.
<laughs> 야, 웬일이냐?
갑자기 왜 이렇게 세? <laughs> 한 번 죽었네요, 그래도. 네, 죽었습니다.
Lucky block 주세요.
주세요, 철갑옷님. 안녕하세요. 헷. 헤헷. 안녕하세요.
빨리, 빨리.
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!
빨리, 빨리!
한국인은 빨리, 빨리!
아, 뭐야?
야, <laughs> 왜 맞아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뭐야?
58개. 29개씩.
근데 <laughs> 다른 어려운 거 할 때랑 별로 개수 차이가 없는데?
그러게. <laughs> 냠냠냠냠. 어! 오, 뭐야.
아?
처음부터 좋은 거. 어.
슉.
후!
아, 뭐야 이거? 삽이, 삽.
후! 아이.
뭐야?
좋은 게 안 나와.
촛?
처음에 하나 좋은 거 나오더니 이제 안 나오는데?
뭐지?
어? 에메랄드만 나오고.
샷?
아이, 뭐야, 사과. 아!
너도 죽는 아이고.
에헤.
나 이거 무슨 가죽 갑옷만 이렇게 잔뜩 나오냐?
안녕하세요. 그럼 안 되는데.
Unlucky potion 나왔다.
그럼 안 되는데.
Unlucky하군.
언럭키해.
엔더 스토커. 아, 잠깐만요.
아이고.
여기 뭐가 많거든요.
저기 좀비 엄청 많아요. 아유.
예.
아유, 밖에 비 오네. 밖에 비가 와. 엔더진주다. 냄새 포인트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망했는 것 같은데?
나도 그래.
아니, 근데 우리 이거, 아유.
자, 뭐야?
근데 운영자님 궁금한 게 있는데 날아다니는 애들 어떻게 죽이죠? 아무것도 없는데.
자, 그러게?
망했는데 우리?
보급품 준대. 야, 이거 말 나왔다. 말 타고 다니자.
어? <laughs> 보급품 줘요? 어, 뭐야 이거 물. 오! 아싸.
자, 네.
우후! 좋은 거.
아, 뭐가 이렇게 안 나오냐?
그니까.
<gasps> 됐다.
왜?
됐다, 됐다, 됐다. 다이아 나왔다.
하하이!
아, 뭐야, 뭐야. 뒤에 뭐 있어?
아니 근데 다이아가 나와도 lucky villager나 그런 거 없으면은.
Pets Lucky Furious Sword?
아!
아, 일단 다이아몬드 검 하나 나왔다.
쟤 뭐야? 아, 아파.
근데 공중에 날아다니는 애들은 뭐 안장.
야, 저리 가. 아, 저리로 가! 아유. 저 살려주세요!
살았습니다. 죽으세요.
아, 아직 창창한데 왜 그러세요?
아. 어? 뭐야?
아, 독이다. 아프기만 해.
아! 반응을 못했다.
네 말 꼬신다, 내가. 넌 내 거야.
아, 안장 드릴까요?
넌 내 거야! 아!
뭐야, 왜 죽어?
말 타다가 벽 속에서 지시겠어.
어? 뭐지? 뭐지?
넌 내 거야, 너는.
어? 너 곡괭이 있니, 잠뜰아?
나 없어.
아.
홈이 있는데 홈이 쓸래?
호미?
응.
아, 농사짓기 좋겠다.
예.
뭐야? 야, 이거 뭐냐?
뭐?
너 일로 와봐.
왜? 어? 아싸. 꼬셨다. 뭐?
이거 뭐야?
어딨어? 뭐야? 아! 뜨거, 뜨거, 뜨거!
꽃이 엄청 센데?
그러면은 쓰세요, 그거. 아, 뜨거, 뜨거. 근데 왜 그걸 저한테 쓰시는 거죠? 아.
아니, 실험.
실험?
어, lucky villager다.
우후.
망했다 합니다.
망했어요?
네, 망했어요. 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야?
우후.
이거 뭐냐 이거?
뭐야, 뭐야. <laughs>
양이 소 타고 소가 돼지 타고 돼지가 닭 타고.
되게, 애야, 망했네, 이거.
예, 망했습니다.
아! 저리 가! 바보들아! 나는 완전 좋은 홈이 있어. 나 끝!
아, 그래? 나는 검 하나랑 너가 이 꽃으로 쓰렴.
응.
꽃으로도 때려라.
고마워. 와우.
혹시 너 lucky villager 같은 거 어디 없니?
그런 거 없어. <laughs> 다이아만 10개 있는데 나무가 없어, 우리.
나도 다이아는 있는데 나무가 없다.
말 꼬실래?
말 꼬셔서 뭐해?
안장 타고 이렇게 다니면. 별론가?
아, 이걸로 하면은 뭐 더 유리한가?
아이, 됐어. 어느 새도 꼬셔. 나 갈래.
<laughs> 그래.
잘 있어라.
<laughs>
우후! 저희 시작할 거거든요.
야, 이거 어떻게 이기지?
망한 것 같아.
갑옷의 상태가 좋지 아니한데?
괜찮아, 잘 해보자. 아, 보급품 주셔야죠, 보급품. 저거 보급품인가, 이거? 야, 잠깐만, 보급품 이건가 봐. 아, 여기 있다. 총 주네, 총.
아, 총 줘?
근데 이게 철총알이 왜.
나 은총알인데?
철총알. 잠깐만. 내가 반 세트. 나 그 반만, 그 한 16개만 줘.
아, 은총이구나. 어? 16개? 자.
어딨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상자에 넣었는데.
오케이. 오케이, 가자. 이거 말 타고 다니면 더 정신없을 것 같은데.
역대급으로 많이 죽는 모드 챌린지가 되겠군.
해보시죠. 소환해보시죠.
뼈라.
어디서 나오냐?
어딨나?
소환해라! 너 무서울 것 같아. 카운터 해주십시오, 방수. 카운터 아까 했어요. 3, 2, 1. 나온다. 저 위에서. 오!
저거야?
저거. 저거 어떻게 맞춰?
공중에 떠다니는 저거야? 야, 이거 무슨 사격 시험인데? 공격이 아니고?
그니까. 근데 나한테 안 오는데, 우리한테? 온다, 온다. 오, 근데 뭐 저렇게 생겼냐?
못 쏜다, 못 쏜다.
뭐 쏜다, 쏜다! 디버프, 디버프 조심해.
샷!
오, 오!
샷!
소리 봐!
샷!
오, 소리 마음에 안 들어.
샷!
오, 죽였다, 하나! 오, 어.
뭐 이거 하나 잡은 거야?
근데, 야, 얘 안 내려와.
저 위에 뭐 있는 거 아니야?
오, 내려왔다.
아니구나.
오! 야, 한 마리 잡았거든요? 왜 다시 5마리 됐죠?
뭐 어디서 젠데나? 아, 아파!
뭐야, 뭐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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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한 대 맞았더니
근데 얘네 왜 이렇게 아파? 나 거꾸로 다녀! 나 거꾸로 다녀!
탕!
나 거꾸로 다닌다!
탕! 탕!
<laughs> 살려주세요! 도망가, 도망가!
탕!
잠깐만, 도망가, 일단 도망가. 이 독이 너무 오래 걸린다.
아! 뭐야, 나 뭐야. 나 어딨어? 나 어디서 안 보여. 내가 어디 있는 거야?
살려주세요! 근데 저희 한 마리 죽였거든요?
으아!
한 마리 죽여주실래요?
으아! 아! 나 죽는다!
깜짝이야! 깜짝이야! 깜짝이야!
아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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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얘네. 생긴 거 왜 이래? 나 죽어. Wither, Wither, Wither.
탕!
Wither 걸렸어, Wither 걸렸어.
탕! 탕! 빵!
오빠 좀 숨어가면서 해야 돼, 숨어가면서. 숨어서 잡았어, 하나 더?
하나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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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어.
두 마리 잡았어, 이제.
왜 이렇게 세?
진짜 세. 숨어서, 숨어서, 숨어서.
온다, 온다, 온다!
디버프, 디버프 저거 아파, 아파.
나는 피하겠다. 야, 나 잘 맞추는데?
오케이, 오케이, 죽였다, 오케이, 오케이. 두 마리 남았어.
잡았고?
저 위에 있어, 근데? 엄청 위에 있어? 어디 있어?
나 실수로 unlucky potion 던져가지고 맞을 뻔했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밖에.
탕.
야, 일로 와!
맞췄고.
아하!
잡았다!
야, 근데 쟤는 어떻게 죽이냐?
어디 있어?
<laughs> 저 위에.
야, 저거 어떻게 잡아? 저기까지 날아가나?
저 위에 보여? 내려올 거야. 내려오겠다.
야, 나 총알도 없어.
잡아왔다. 우재가 잡아온다. 오케이. 총알 좀 나눠줄까?
나 총알도 없는데?
여기, 여기, 6개.
내가 어그로를 끌게.
그래.
너가 잡아.
가라! 안 맞아! 저기요?
얘 피했다.
큰일 났다.
야, 내려와, 내려와.
큰일 났다. 야, 내려와!
<laughs> 너에게 닿기를. 닿는다!
내려왔어, 내려왔어!
닿는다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
때렸다, 때렸다. 아, 아파.
때려, 때려, 때려!
죽어요.
오케이, 때렸다! 나도 때렸어. 오케이. 불 데미지에 약한 것 같아. 오케이!
아, 아파.
오케이! 핫! 라스트! 오케이, 죽였어, 죽였어.
다 잡았다. 다 잡은 건가?
오케이, 오케이. 우후. 다 잡은 건가? 다 잡은 것 같은데? 아까 5마리 잡았죠, 우리? 우!
어.
아, 끝난 거야?
쉽네. 야, 근데 내 말 죽어. 우.
한 장만 남기고.
버튼 짱 많이 뿌리는 거 봐.
확실하게.
안장과 말 갑옷만 남기고 떠나갔어.
예.
근데 얘네 왜 이렇게 세? 디버프 거는 거 깜짝 놀라. 막 키보드 거꾸로.
아까 두 대 맞고 나 죽었잖아.
나는 위더 걸리고 막 독 걸려가지고. 이거 뭐야, 버튼 왜 이렇게 많아. 일로 오세요.
버튼 하나만 줘, 하나만 줘.
우리 말말이가 우리 대신 한 번 죽어줬네.
<laughs>
목숨 두 개 까였어. <laughs> 말말이.
말의 숭고한 희생.
예, yeah, 말의 숭고한 희생. 오케이. 야, 설치하고. 여기 누르실래요?
네.
네.
최첨단 시스템.
띠아라릉.
아, 뭐야, 나와!
아! 오, 나 거꾸로 간다! 나 거꾸로 간다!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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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어딨어, 어딨어?
여기입니다.
아, 거꾸로 가, 거꾸로 가, 거꾸로 가. 어디야, 어디야. 어딨어?
총 좀 줘봐, 총알 좀. 저거 좀 잡자.
어디 있는데? 야, 쟤, 야, 좀, 아!
입니다.
저기요, 저거 없애주세요. 저기요. 저기 그림도 제대로 못 봤거든요. 여기요.
둘 다 영혼석 들고 돌아다니는 거.
<laughs> 저기 소울스톤에 담았어요. 네. 와, 오늘 그림 짱 귀엽다. <gasps> 보스가 너무 귀엽게 그려진 거 아니야? 완전
그러니까 그거보다 섬뜩하게 생겼는데?
괴물인데? 아유, 뭐야.
아.
여튼 오늘 그림 누가 그린 것 같아요? 칠각별님.
이거는
육식토끼님 그림 같지 않아요? 딱 봐도?
그렇습니까?
그렇지 않나요? 네.
그렇군요.
우리 육식토끼님, 야야야, 헤헤.
아, 나를 왜 미나 했더니 여기에 밀어서 죽이려고 한 거였구나.
에헤. 야.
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? 야!
<laughs> 세 번도 당할 것 같군요. <laughs> 자, 여러분 이 뒤에 귀여운 그림이 누가 어떻게 그렸는지 궁금하시다면 육식토끼님 채널에 놀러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챌린지 비홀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챌린지 찾아올게요.
오. 아, 빨리 끝내, 끝내!
하죠!
이대로!
그럼 이만 무서워.
룰루루루루.